이번에는요, 우리 피부 건강에 대해서 팩트체크 제대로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팩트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셨죠? 우리 피부 미남
네, 그럼요.
네네네네.
미녀들?
아, 좋아.
네.
멘트 괜찮네. 아우,
좋습니다.
주세요.
네.
좋아.
자, 첫 번째 팩트체크 바로 들어갑니다. 오, 자연 이 일광욕보다 인공 선탠이 피부 건강에 이롭다.
아, 좋아.
아, 이건 뭐
우리 사실 뭐 광안리 해수욕장만 가면 한 5월쯤부터 태닝하는 분들 많이 보이거든요.
어.
네, 네, 네.
외국인분들 되게 많잖아요.
아, 요새 진짜 외국인들이 광안리 많아.
뭐 비단 외국인뿐만 아니고 피부가 이제 막 구릿빛이니까 외국인인가 했는데 또 아닌 경우도 많고, 그죠?
아,
저는 광안리에서 한 50년 정도 살고 있잖아요. 우리는 1월 달부터 선탠 시작해서 12월 달쯤에 마칩니다.
근데 또 이런 구릿빛 피부, 네?
근데 이 말에 대해서 와 대답을 안 말도 안 해요.
아니 뭐라고 해요?
<laughs> 와, 진짜 너무하네.
뭐라고 합니까?
아, 1년 내내 선탠 한다고 나는.
진행을 네 <laughs> 많이 하세요.
광안리 바닷가서 하나,
<laughs> 많이 하세요.
네.
둘, 셋!
피부 건강에 이롭다. 아니다. 뭐예요? 어?
인공 선탠이 이로운 거 아닙니까?
뭐? 자, 옛날부터 말이죠.
왜?
이 부자는 여름에 하얗게, 겨울에는 까맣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원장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집사람이 깜짝깜짝 <laughs> 놀라게 하는 이 뭐 쓰고 있던데 이거는 다 전파나 이런 것들 다 조정하고 그다음에 이게 이 전파가 필요한가?
네.
전파도 세밀하거든. 이걸 몇 헤르츠 뭐 자꾸 미는 게 있어.
네.
뭐 그런 거에 어느 정도 딱 맞춰서 피부에 쏘아주기 때문에 이게 훨씬 좋아. 이 내가 그래서 내가 하얗잖아 피부가. 아니 시커먼나 머리가 하얗나.
아,
아, 내가 눈이 이상한 건가? 암만 봐도 하얘 보이진 않는데.
나 같은 편인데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 좀 일로 넘어오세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왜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네, 왜냐면 이게 인공이 들어간 거는 뭘 해도 뭐 그렇게 크게 장점은 없어 보이고
아?
그쵸.
이게 자연 햇빛에는 오히려 비타민 D도 합성이 되고 뭔가 이렇게 소독도 되는 것 같고 <laughs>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일광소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런 느낌으로 저는 자연이 주는 게 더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응.
우리 진 씨.
아니, 인공하면 왜 안 좋습니까? 인공 눈물 같은 거 정제된 거 눈에 너무 좋죠.
응.
안 그러면 안 그러면 막 비 오는 거 이렇게 눈 넣어가지고
인공 감미료 이런 거 안 좋잖아.
아니 행복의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요.
넣기도 하겠지. 그
그럼 자연 눈물이
감동의 눈물을
눈물하고
낫지.
흘릴 수도 있지.
치료에 목적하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아무튼
인공위성도 좋은데.
들어보세요. 저기, 예? 까먹었잖아요, 지금. 여보세요. 제 차례거든요, 지금.
네.
어쨌든 우리가 선탠을 하게 되면은 자외선을 받잖아요. 요즘에 뭐 해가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고 비가 올 때도 있고 흐릴 때도 있는데 이게 자외선이 시간마다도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몸에서 좀 일정한 자외선의 강도를 받아야 되는데 그 자연적으로 받기는 좀 힘들 것 같다.
응. 네. 음.
그래서 좀 인공적으로 우리 몸에 좀 괜찮은 정확한 그 자외선 강도를 맞춰가지고 편안하게 누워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아이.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바깥에서 받게 되면은 미세먼지나 꽃가루 같은 거 코에 막 들어오고 이러면은 호흡기 질환 같은 거 걸릴 수 있잖아요. 편안하게 그냥 통 안에 들어가가지고 받는 거 이런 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
예.
에이, 아니야.
아니라고요?
네.
<laughs> 내기 해야 돼 이거.
비타민 D. <laughs> 비타민 D.
자, 원장님, 정답은요?
정답은 옵니다.
그렇지.
옵니다.
제 말 맞죠?
아, 내가 더 맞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제 말이 더 맞을 거예요.
어떤 그 계산 하에서 쪼여줘야 돼.
그러니까 태닝 기계에서 피부를 태우는 게
그렇죠.
예, 이제 고인범 선생님 말씀이 정확한데요.
우리 햇빛보다 낫다고.
그렇지.
어, 그래요?
예, 사실 <laughs> 이게 피부과 의사로서 사실 태닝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아이씨. 내가 가을에 선진한다잖아.
그래서 어떤 태닝이든지 특히나 어린 시절에 강한 자외선에 노출이 됐을 경우에 이제 성인이 돼서 피부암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또 이제 증가한다라는 연구 보고들도 많이 있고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일광 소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보통 소독에 사용하는 건 UVC, 그러니까 C에 대한 건데 이제 이 부분은 보통 이제 오존층에서 다 걸러져서 다 안 들어오고요. 우리 이제 지상까지는 거의 잘 안 들어오고 보통 UVA나 UVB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UVB가 보통 일광 화상이라든지 피부에 타격을 많이 주게 됩니다.
네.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근데 인공 선탠 기기 같은 경우들은 UVB는 최소한으로 하고 UVA로만 적당한 용량으로 탈 수 있을 정도만 딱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조정하는 거지.
UVB는 살짝만 섞어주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조절이 안 되는 이제 일광 화상을 받게 되면은 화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피부암 같은 것들도 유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되면은 이제 인공으로 하시는 게 그나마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머머머. 그나마 낫다.
예, 그나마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피부과
왜요?
예,
전문의로서 뭐 이렇게
아니.
예, 자외선, 예, 태우는 거는 예, 빨리 늙고
굳이 자외선으로 피부를 태우는 걸 추천하고 싶으시지는 않으시다.
어.
네.
싶으면은 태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팩트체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선 환자는 공중목욕탕이나 수영장과 같은 공공시설을 피하는 게 좋다.
공공시설을 피하는 게 좋다.
건선.
자,
피하는 게 좋다.
근데 건선이 뭔가 옮는 건가요?
왜요?
지금
아,
에이.
정답에 옳는 거다 이러면 오지.
없는 걸로 가는 겁니까?
없는 걸로 가면 오지. 자,
아니면은 어쨌든 공중목욕탕이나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왜 피부 진짜 예민한 분들은 수영장이나 목욕탕 잘못 가면 워터파크 같은 데 가면 피부 뭐 뒤집어지고 하니까 그런 의미 아닐까요?
아, 그렇지. 우리 아이들도 좀 피부가 좀 안 좋을 때 거기에 무슨 다른 물질들을 나쁜 걸 지운다고 약을 많이 탄 날을 가면 확 올라오더라고.
맞아, 맞아. 소독약 같은 걸 풀곤 하니까.
소독약을 많이 탄 날을 가면 올라오고 그게 좀 희석된 데는 좀 덜 올라오고 이런 것도 있긴 하더라고.
네.
자, 하나, 둘, 셋.
네.
하이.
뭐 굳이,
어.
오.
예, 아니 건선 환자 뭐 본인이 만약에 괜찮다고 하면은 뭐 공중 목욕탕이나 뭐 수영장 같은 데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고 뭐 아까 이야기 나왔지만 절대 저는 옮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왜요? 네.
이게 만약에 의학적으로 이게 옮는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목욕탕이나 그 수영장 앞에다가 건선환자 출입 금지 이런 게 붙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논리적으로 X입니다.
오.
아.
네, 나는 다른 거 하나 없이 건선 환자잖아.
네.
환자는 좀 병에 관계되는 거 이런 사람들이니까 이거는 공중 목욕탕이나 수영장 공공시설에는 좀 피해줘야지. 환자잖아, 환자.
근데 안 옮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 안 올 수 있으니까 안 가야지.
아니 근데 아니 그렇게
<laughs>
네?
따지면 환자는 뭐 다른 데 못 가겠네요.
그 환자잖아, 환자.
뭐 집에만 있어야 되겠네요.
집에만 있어야지.
그럼 우리 김진 씨는 아무 데도 못 가는데.
환자는 빨리 치료를 하고 나은 다음에 가야지.
그 감기 걸리면 못 가겠네요, 밖에?
나온다.
감기 걸리면 못 가지. 감기 걸리면 옆에 사람 감기 걸리면 되겠어.
이게
코로나 같은 거 전달하고 가면 돼.
이래서 제가 같은 편 안 하는 거예요.
감기를 다 낫고 가야지.
그러니까 답답하네요.
어?
여러분, 근데 이 원장님이 아마 우리가 건선이 뭔지는 알겠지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런 문제를 내신 것 같은데.
네.
나 건선 환자가 뭔지 몰라.
몰라요, 저도.
건선은 약간 그
솔직히 몰라.
네.
가렵고 약간 가뭄처럼 돼 있는 거 그거 아닙니까?
그냥 건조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건조한다는
건조한 거?
건조하고.
뜻이겠는데.
아, 이게 건선은 굉장히 많은 질환이거든요. 우리나라 인구의 한 1% 정도 되는 질환인데 이게 다른 분들이 잘 모르시는 이유가 환자분들이 다 가리고 다니세요. 피부에 뭐가 이렇게 있으니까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시거든요.
음.
이게 일종의 면역학적 질환인데 피부에 비정상적인 면역작용이 생기면서 피부가 붉어지고 두꺼워지고 각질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혹시 정답 바꾸실 분 있습니까?
그게 그래?
없습니다.
그런가 봐.
제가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뭐야? <laughs> 보시는 거예요?
잠깐만.
아, 나 처음부터 X 아니었나?
<laughs>
왠지 그러실 것 같았어요. 자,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아, 그렇죠.
아, 가까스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야, 내가 일부러 한번 해봤어.
지금 제가 봤을 때 고쌤은 건선의 반대가 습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어.
사실 이 질문의
그렇지. 나 그래
건습이라서, 그죠?
맞아요, 맞아요.
생각했어.
포인트는 이게 옮느냐 옮지 않느냐의 포인트를 주신 것 같은데 이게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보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옮지는 않습니다. 근데 물론 건선 환자가 목욕탕에 가서 때를 밀어서 자극을 준다던가 뭐 환경이 좋지 않은 환경에 노출이 되는 거는 좋지는 않지만은 이거 자체가 다른 사람들에게 옮기거나 그런 질환은 아니기 때문에 공중 목욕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꼭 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 내가 처음부터 이런 줄 알았어.
자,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이 전염성과는 관계가 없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팩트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팩트체크입니다. 백반증 치료에 관한 건데요. 백반증은 뭔지 다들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네, 백반 정식 이런 거 안 됩니다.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자, 백반증 치료에 <clears throat> 자외선이 사용되기 때문에 백반증 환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필요가 없다.
백반 먹고 싶다.
아, 잠깐만요.
어...
약간
근데 왜
자외선이 사용이
너무 길다.
우리가 요렇게 막 군데군데 막 타고 하잖아요.
된다고?
얼룩덜룩 타면. 저는 이제 손등이 막 너무 많이 타가지고 손등에만 선크림을 이렇게 바르곤 하거든요.
예.
그래서 맞추려고.
아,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인가?
어?
오, 오케이, 알았다.
아니, 이거는 자, 필요가
확실하게 알았어요.
하나, 둘, 셋.
없다. X.
하이.
아니죠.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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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아니, 이거 문제 있잖아요.
뭐가요?
뭐라고?
백반증 치료에 자외선이 사용됨으로 백반증 치료하는데 자외선을 쓴다는데 평소에도 그러면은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면은 좀 치료가 살짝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백반증이 여기에만 이렇게 생겼을 때
그럼 여기 빼고 발라야지. 여기는 딱 이렇게 놔두고.
동그랗게 이렇게.
아니, 이 사람 이거 지금까지 문제를 뭘 들은 거예요, 지금?
왜요? 왜요?
예? 아니, 우리 일반적인 햇빛에 나오는 그 자외선하고 치료에서 나오는 그 자외선하고 이게 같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지금?
네. 비슷한 거 아니에요? 비슷하겠지 뭐.
아니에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UVA와 UVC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그래서 저는 논리적으로 X입니다. 오늘 나 좀 똑똑해 보인다.
오, 진짜.
예. 아, 좋아.
네.
자, 햇빛이 많이 쬐면 피부암이 걸릴 수 있. 저 어릴 때 이야기 하잖아요. 여기 물집이 이제 한 번 여름에 나왔다면 이게 물집이 한 3, 40개 생겨서 내가 어깨가 또 딱 벌어졌잖아.
응.
초등학교 6학년 때 돼도 내가 허리 둘레가 160 막 이렇거든. 허리가 그래도 컸나 어릴 때도. 하여튼 <laughs> 이렇게 많이 벌럭벌럭벌럭 오래 이 피부암에 걸리고 이런. 근데 이거는 무조건 있든 없든 차단제는 발라야 돼.
맞죠, 맞죠, 맞죠.
에, 그래도 자외선을 치료에 쓴다는데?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그
그렇게
아니에요?
자외선이 그 자외선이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백반증 환자의 치료에 필요한 거고 자외선
예.
네.
차단제는
비슷한 것
이거
바를 필요가.
같은데.
뭐 바로 정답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몰라요, 네.
네, 원장님.
예. 이건 뭐 X 아니면 다시 또
정답은요?
예,
나온다.
괜찮지 뭐.
이번은
아, 그렇죠.
X입니다. 아, 그렇지. 와, 역시 내가 피부가 너무
무조건이지.
아.
좋으니까 피부에 대해서 다 맞추네 내가.
저 다 맞췄습니다, 오늘.
아, 여기는 신뢰가 가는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왜 잘 맞추지?
얻어 걸리는 것 같은데. 네.
왜 잘 맞출까?
자, 그러면요. 일단 이 백반증 치료에 자외선이 사용되는 건 맞나요, 원장님?
예, 백반증 치료에는 자외선이 사용이 되는데요. 이게 백반증 환자는 기본적으로 백반증 부위에 멜라닌 색소가 없습니다.
그래.
그래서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작용이 굉장히 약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조금만
아.
아.
받더라도 화상이 생기게 되고 그 화상에 의해서 또 백반증이 악화되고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탄 부위랑 안 탄 부위랑 비교가 더 되기 때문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더 눈에 띌 수가 있어요.
아. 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필수적으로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세계
응.
아.
인구에 백색도 있고 황색도 있고 흑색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요런 부분에서도 분명히 차이가 나겠네요.
그래서 이게 서구 쪽에, 즉 백인들한테서는 치료를 잘 안 하는 병이에요.
왜요?
그래서 잊혀진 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백인은 잘 안 보이거든요.
아, 왜냐면 사실 크게 피부색 차이가 없으니까.
아,
여름에만 살짝 보일까 말까
아.
티가.
정도지 이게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연구가 잘 안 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뭐 이제 다른 나라들이 이제 좀 부상을 하면서 아무래도 좀 연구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피부 질환에 대한 팩트체크 마무리를 해봤는데 의외로 지금 정답률이 오늘 우리 다 틀린 거 아니에요?
좋아.
저는 거의 다 틀렸네요. 하나 빼고.
아, 거의 못 맞춘 것 같아요.
아니, 왜 점수가 높으시지?
그 자세히 보면 피부가 내가 좋다니까 그 관리를 하고 있어서 그래. 저 정보를 아는 거야. 대충 살지 마. 좀 피부를 아껴 좀. 어?
왜 내가 혼나고 있지?
대충 살지 말래. 자, 오늘의 팩트체크 대충 살지 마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